오늘 있었던 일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오늘의 정치 뉴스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취임 100일을 맞아 국정 운영에서 선방한 것으로 평가됩니다. 지지율 60%대를 유지하며 안정적인 국정 기반을 마련한 것으로 보입니다. 비상계엄의 혼란을 극복하고 출범한 이 정부는 국민주권정부를 표방하며 회복과 성장을 통한 국가 정상화에 주력해왔습니다. 초기에는 반미 친중 성향이나 독불장군 스타일 사법 리스크 등 부정적 이미지로 인한 우려도 존재했습니다. 그러나 이 대통령은 한미동맹 강화와 한미일 삼각협력에 주력하는 실용 외교와 협치와 통합을 중시하는 행보로 변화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기존 지지층뿐 아니라 제1 지지층이 아닌 유권자들에게도 일 잘하는 대통령이라는 인식을 확산시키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주요 공약인 정부 조직 개편을 비롯한 여러 국정과제를 속전속결로 처리하는 모습이 두드러집니다. 또한 지역 현안 해결을 위해 직접 현장에 나서는 파격적인 국정 운영 방식은 기존 지지 기반을 더욱 공고히 하는 효과를 가져왔습니다. 정치권에서는 중도 및 보수층으로부터 지지가 확대된 가장 큰 요인으로 실용 외교를 꼽습니다. 대미 투자 확대를 통한 상호 관세율 협상 성과와 한미 정상회담의 성공적 개최가 대표적인 예시입니다. 또한 방미 지전 일본을 먼저 방문하여 삼각공조의 초석을 다진 점과 안미경중 기조의 전환은 국익을 최우선으로 하는 실용 외교 의지를 명확히 보여주었습니다. 민생 경제 회복을 위한 노력도 긍정적인 평가를 받는 부분입니다. 취임과 동시에 비상경제점검 태스크포스를 가동하는 대통령 1호 행정명령을 내렸습니다. 취임 한 달 만에 전 국민을 대상으로 소비 쿠폰을 지급하여 내수 진작에 박차를 가한 것도 주요 경제 대책입니다. 취임 13일 만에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를 대통령실로 초청하여 야당의 의견을 청취한 점은 화합의 메시지로 읽혔습니다. 현직 대통령으로는 5년 6개월 만에 양대 노총과 대화의 자리를 마련한 것도 모두의 대통령이 되겠다는 취임사 약속을 실천에 옮긴 사례로 기록됩니다.
하지만 안정적인 국정 운영을 위해 해결해야 할 과제도 남아 있습니다. 검찰개혁을 둘러싼 여당과의 속도 차이에서 비롯된 불협화음이 대표적입니다. 노란봉투법 및 상법 개정안과 관련된 기업계의 우려를 해소하는 작업도 시급합니다. 외교 분야에서도 한미 관세 협상의 세부적인 조율이 상당 부분 남아있으며 미국에서 발생한 한국인 구금 사태와 같은 돌발 변수에 대비해야 합니다. 전문가들은 극단적인 여야 대치 상황과 검찰개혁 등 현안에 대해 이재명 대통령의 리더십을 통해 잘 관리해 나갈 필요가 있다고 조언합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자 여러분, 항상 감사합니다.